박사님.
신PD. 여기, 아니, 말이 여기까지 나왔어.
노트북 왜 들고 계세요?
노트북? 너 지금 나한테 딴지 걸기로 작정했냐?
아니요.
오늘 너의 임무는 뭐냐면 나의 상대역이 누구인지를 너가 관찰해서 알아내는 거야.
알겠.
왜냐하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 나 이런 말 해도 돼?
네네.
그러니까 나의 상대가 누군지를 알면 내가 좀 유리하지 않을까?
네.
어?
많이 유리하시죠.
근데 너 눈은 이미 포기한 눈이다. <laughs> 복면가왕에 내가 나가면 이런 눈빛이는 참가에 의의를 두라.
아니에요. 오일.
<laughs> 너무 강하지 맞지? 막 하나 둘 셋, 하나 잠깐 그다음 중요한 순간 그다음 포인트 하나 둘 셋.
이거 이 사람 많은 공항에서 이거 춤추면은 그 준비하는 거 티나잖아요, 겉에.
그래?
준비하는 거 티나잖아요.
알았어, 알았어.
오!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근데 목적이 뭔데?
최종 투표 탈환. 최종 투표.
네네네. 신PD, 나 이거 진짜 너무 감사해요.
더 예쁘게 수정해드릴게요.
그러면 나중에 제가 이거 사서 가도 돼요?
오늘 연습해보니까 어떠셨어요?
나? 나 처음에는 약간 쫄았는데 처음에 그분이 되게 못 부르는 것 같았어. 그래서 내가 이야, 이거 나 2라운드 올라간다 했거든? 그래서 되게 못 부르는 것 같았어. 음정도 안 맞고. 근데 두 번째 부르니까 그분이 갑자기 성량이 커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자신감이 없지 않게 내가 들어갈 즈음에는 일부러 못 부르신 것 같아. 그런 생각이 들어.
제 예상대로 되는 것 같아서.
너 예상이 뭔데, 이래봐. 너 예상이 뭔데?
몇 표 예상하세요?
5표 나오면은 많이 <laughs> 나온다고 생각해요.
진짜요? 5표?
네.
5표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현실적으로 5표.
나 이러다 쓰러져. 얇은 하늘 원피스 입고도 더워가지고 쓰러지는데.
한번 그래도 <laughs> 그냥 사진이라도 찍어서 보내.
근데 나 이렇게 하면 나 노래 부르기 전에 쓰러져.
네.
죄송해요, 지 작가님. 저 이거 하면요 더워가지고 본방 나가기도 전에 쓰러져요. 미안해요.
<laughs> 네.
좀 더 과격하게 흔들어봐. 좀 더 세게 해야 되겠지.
오.
됐지?
네.
격렬하게, 격렬하게 연습했어. 격렬하게. 생피디, 나 노래도 안 되면은 춤으로라도 좀 인기를 얻어야지. 뒷부분은 나만의 스텝으로 해야지 하고 누굴 때려?
음.
<laughs> 홍 박사님이었으면 더 적나라하게 때렸을 텐데 나 격렬하게 연습하겠어.
네.
노래 못하면 최다 득표차로 장동민 씨가 내 표 차인데 나보고 최다 득표 차니까 나는 오늘 목표는 0표를 받으면 직원들은 좋아하겠지만 나 김구라 씨 표는 받고 싶어. 구라 씨 나한테 한 표 안 주면 아시죠? 구라 씨가 날 못 알아본다. 구라 씨가 날 알아봐야지 나한테 주지 않겠어요. 내가 노래 실력으로 어떻게 한 표를 받겠어요. 구라 씨 기대할게요. 나 같지 않아. 그게 가장 중요해. 입 다물고 가야 돼.
감사합니다.
무사히 들어왔다. 김구라 씨 마주칠까봐 엄청 무서워하는데. 이렇게 와야 할까?
오.
첫 소절을 떼는 순간 아마 <laughs> 그쵸, 피디님?
네.
다 아는구나. 그래요. 다살코프님 되게 순진하고 춤을 진짜 못 춰. 그래서 내가 더 쉽게 뒤에 뭐 왜 이런 거 있잖아.
음.
엄정화 씨 하는 거 이런 거 다 빼고. 네. 아, 틀리면 안 돼. 아, 중요한 순간에. 근데 사람이 이렇게 요사스러워서 될까? 나 좀 전까지 정말 일말의 미련도 없이 나 6시에 땡 하면 집에 간다고 매니저한테도 짐 다 싸라 했는데 왜 갑자기 녹화 시간이 다가오니까 욕심이 생기지? 어머, 앉아서 할 때가 아니다. 혹시나 2라운드 올라가면 난리 나는 거 아니야. 나 누구보다도 홍 박사님한테 자랑하고 싶어. 평생 자랑할 수 있을 거야. 그렇잖아.
맞아요.
30분장. 오케이. 나 초치기의 왕이니까.
욕심 없이 하셨다 올라가시는 거 아니에요?
그럴까 봐 걱정이.
<laughs>
어떡해. 왜냐하면 춤은 내가 틀림없이 더 잘 추거든. 아까 제가 막 가르쳐드렸거든요. 그러면 예상해보세요. 김구라 씨가 저한테 표를 줄까요? 안 줄까요?
아, 냉철한
안 줄 것 같죠?
저는 모르겠지만
분이셔서 잘하시는 분들이지 않을까요?
김성주 씨한테 물어봐야지. 구라 씨가 나 찍었나 안 찍었나.
음.
그러니까 안 찍었으면 이제 나 김구라 씨가 나 찍어주면 그리구라 같이 나가줄게.
박사님 오늘 목표를 뭘로 잡으셨죠?
나 목표는 오장 팀장이 21대 0이 나와도 실망하지 말고 오히려 그게 마케팅적으로 더 좋다 했잖아. 하지만 나 김구라 씨한테 표는 못 받아도 진짜 생각했던 것보다 노래 잘 부르시네요. 요 말 한마디를 내가 기대해보겠어. 만약에 김구라 씨가 그 말을 안 한다면 그래도 나 안 삐져. 하지만 다음에 내가 또 라스트 나가면 그때는 구라 씨를 내가 마구마구 구박할 거야. <laughs> 오케이, 열심히 할게.
네. 화이팅! 어떠셨어요, 박사님?
팀피디 예상대로 닭살 커플님도 노래 너무 잘했고 신봉선 씨 빼고는 나를 못 알아본 거야.
오, 진짜요?
김구라 씨가 나를 못 알아봐.
대박.
진짜 못 알아봐. 신봉선 씨는 나 이런 말 해도 돼? 날 어떻게 알아봤냐 하면 <laughs> 내 팔다리가 길고 약간 나의 모션이 약간 나이가 있고 여유가 있는데 내가 엄청 팔다리가 길다 그래서 기분이 좋았거든.
음. 왜요, 왜요? 오. 음.
근데 김구라 씨는 끝까지. 그 이유가 뭔지 알아?
뭐예요?
여에스더 쌤은 저렇게 노래를 잘 부르는 사람이 아니래.
오!
두 번째는 여에스더 내가 이제 가만히 있었거든. 여에스더 쌤은 가만히 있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계속 쫑알대는데. 그래가지고 내가 가면 벗고 나갔더니 김구라 씨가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번 맞췄다 그랬잖아.
네.
근데 엄청 황당해 하시더라.
아, 진짜요?
그리고 굉장히 당황해하고, 그다음에 판정단 분들은 우리 닭살 커플님하고 나하고 케미가 좋으니까 실제 부부다. 윤상 씨는 실제 부부다.
음.
실제 부부라고 하는 사람 많았고, 아니면 연인 사이다. 아니면 남매다. 아니면 평소에 반드시 알고 지냈던 사람이다. 그게 바로 나의 이런 뭐라 그럴까, 처음 만난 사람도 금방 만난 사람처럼 내가 닭살 커플님을 엄청 예뻐해드리니까 그분도 막 나가실 때 있지 막 <laughs> 되게 즐거웠어. 와, 찡피디 오늘 나 되게 즐겁다. 굉장히 좋은 추억이야.
아, 그래요? 그 몇 표 받으셨어요?
나 맞춰봐, 찡피디.
21명이죠? 5표? 아니에요? <laughs> 더 조금 받으셨어요?
왜냐하면 나 박자 틀렸거든. 왜냐면 그 뭐냐면 저기 막 이렇게 하다가 두 번째 들어가는 메아리 소리 후렴에서 박자 완전 틀려버려.
음.
아, 큰일 났네. 근데 닭살 부부님하고 저하고 창법이 똑같다 그랬어.
오.
창법이? 그러니까 세 표.
아, 오.
아, 근데 그거 물어볼 걸.
그래도 김구라 씨가 찍었는지
근데 어차피 김구라 씨가 날 못 알아보니까 뭐 그 표로 나를 배려했나 안 했나 뭐 그거 아니지.
찍진 않았겠죠.
나중에 내 개인적으로 물어볼게.
네.
아, 그래도 나 되게 좋았어. 신 PD. 이 3조는 가창력은 다른 분들에 비해서 진하지 않지만 너무 유쾌했대. 우리 둘이가 막 너무 잘 맞았다는 거야.
아,
아이, 기쁘다. 근데 문제는 나 닭살 커플님이 누군지 모르네. 그건 본방에서 사수해주세요.
네.
오케이. 중요한 거, 김구라 씨가 날 못 맞추고 왕정문 씨 부인 김미숙 씨라고 그랬어. 그 이유가 뭔지 알아?
뭐예요?
그분이 성악 전공했다.
오.
엄청난 칭찬 아니야?
이거 원래 우리가 들어가기 전에 목표했던 그 얘기잖아요.
목표했던 거잖아. 김구라 씨가 저를 못 맞췄죠.
아, 그러니까 너무 잘해서 모르셨다잖아요. 너무 잘해서.
신 PD, 내 뻥이 아니지? 아니, 유 작가님 얘기했지? 유 작가님, 중요한 포인트예요. 아, 못 물어봤네. 김구라 씨가 했는지 안 했는지.
박사님, 그 중에 한 표가 누구 표다?
혹시 윤상 씨?
김구라.
아, 정말?
예, 예, 진짜요.
정말요? 어머, 김구라 씨가 왜 나를 찍었을까? 나라고 모르는데 노래가 마음에 들었나 보다.
그런가 봐요. 응.
신 PD, 이건 빅뉴스야.
이건 진짜.
김구라 씨가 나를 김미숙 씨라 생각하고 김구라 씨가 나보다 김미숙 씨를 좋아해서 찍어준 건가? 그건 좀 수상하다. 그러나 어쨌든 김미숙 씨가 성악을 전공했는데 그분처럼 나 너무 기쁘다. 얘기해주세요.
아니, 근데 교수님 진짜 실제로 그 연습하실 때에 비해서 되게 많이 좋아지셨어요. 그러니까 소리 자체가 엄청 커져가지고
어.
예, 그건요.
더라고.
제가 닭살 커플님 흉내 냈잖아요. 왔는데 제 소리는 안 들리고 그분 소리만 들려.
<laughs> 정서가 닮았네. <laughs>
그분은 어떻게 부를까 하다가 갑자기 초등학교 시절에 이 배에서 메조소프라노가 나온 거예요.
메조소프라노. 메조소프라노.
그래서 메조소프라노 창법으로 불렀더니 어머, 진짜 내가 너무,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좋은 추억이었어.
잘하셨어요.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이젠 당신이 그립지 그립지 않죠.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 사랑한 것도 잊혀가네요. 조용하게 알 수 없는 건 그런 내 맘이 비가 오면 눈물이 아주 오래전 당신 떠나던 그날처럼 이젠 괜찮은데 사랑만은 저버렸는데. 자, 아면을 밀게. 아면을. <clears throat> 자, 네. 시작합시다. 내게 너무나 슬픈 이별을 말할 때 그대 아니 슬픈 듯 웃음을 보이다. 정작 내가 일어나 집으로 가려 할 때는 그땐 꼭 잡은 손을 놓지 않았어. 울음을 참으려고 하늘만 보다가 끝내 참지 못하고 내 품에 안겨와 마주된 그대 볼에 눈물이 느껴질 때는 나도 참지 못하고 울어버렸어. 사랑이란 것은 나에게 아픔만 주고 내 마음 속에는 멍울로 다가와 우리가 잡으려 하면 이미 먼 곳에 그땐 때가 너무 늦었다는데. 나 이거 잘 부르니까 이걸로 해주세요. 끝!